강아지랑 놀 겁니다. 음, 귀여워요.
겨울.
야, 이름 알려주면 어떡해. 음.
얘 이름 겨울이 아니야.
뭐야, 아롱이냐?
겨울이라고 했으니까 그렇지. 겨울이야.
아니, 남동생이, 여동생이 아니고 남동생이에요.
강아지. 얘 여동생처럼 생겼지만 남동생인데
아니, 넌 얘요, 얘. 왜요?
저 여자분이야.
아, 너 남자잖아. 솔직히 말해.
나 남, 나 여자.
남자.
아, 따가워.
응, 가 있어.
싫어, 겨울이 볼 거야.
너 손톱 뭐 이리 많이 길었냐? 그, 그니까 그 위협하는 거야.
엄마 생각
그래, 와, 와.
할 거야.
손, 손. 아니, 혓바닥 말고 손. 손! 손. 손. 아, 따가. 손. 손. <laughs> 족발, 족발. 어, 깜짝아. 어, 깜짝아. 얘 점프 뛰었어? 왜 무는데? 상처가 없어. 귀여워요.
겨울아. 아, 뜨거.